모르면 손해, 똑똑하게 장례를 잘 치르는 방법을 알려주는 장례닷컴입니다. 여러분들 장례식장에 가시면 빈손으로 안 가시죠? 꼭 돈을 챙겨 가시는데 이때 내는 돈을 부의금, 부조금, 조의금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말이 맞을까? 질문이 들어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의금은 다른 집에 사람이 죽었을 때 그 비용을 돕기 위해서 예의상 내는 돈이에요. 부조금은 잔치집이나 상가에 어, 내는 돈. 조의금은 죽음을 어, 슬퍼하고 애도하는 뜻으로 내는 돈. 어, 생각하면은 뭐 틀린 말이 없어요. 어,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부의금이나 조의금은 죽음, 장례에 국한돼서 사용하는 용어이고, 부조금은 경조사를 통틀어 사용하는 용어라는 것이죠. 백일, 돌, 결혼, 칠순, 팔순, 심지어 개업식 때 가서 내는 돈까지 통틀어 부조금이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상가, 장례 때 내는 돈은 부조금보다는 부의금 또는 조의금이라고 쓰는 것이 더 적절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부조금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르신들께서 부주했어? 이렇게 어, 얘기하시는데 이거는 어, 방언으로 잘못된 용어입니다. 이 부의금은 그냥 돈만 홀랑 내는 것이 아니고 정성스럽게 이렇게 봉투에 담아서 어, 내죠. 봉투에 뭐라고 뭐라고 글을 쓰는데 한글보다는 한자로 어, 쓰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일반적으로 부의, 근조, 조의라고 어, 같은 비슷한 말인데 많이 씁니다. 부의금 봉투 안에는 과거에는 그 단자를 썼어요. 단자가 뭐냐면 내는 사람의 돈의 금액과 이름을 썼어요. 또는 과거에는 꼭 장례 때 상가에 어, 금전, 돈으로만 이렇게 그 부의금을 내는 게 아니라 어, 물품으로 부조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 과거에 뭐 지금도 간혹 볼 수 있어요. 장례식장에 가면은 이 봉투가 이렇게 이중 봉투였어요. 그래서 이 속지가 들어있 있다는 거죠. 이 속지 안에다 돈을 넣는 경우도 있고, 어, 과거에는 어, 물품으로 뭐 부조할 때는 이 속지 단자에다가 어, 누구누구 품목 그리고 어, 그 수량을 적어서 이렇게 냈던 것이죠. 요즘은 뭐 장례가 간소화돼서 봉투 속지도 슬그머니 없어졌어요. 어, 이렇게 그냥 홑봉투로 사용하고 있죠. 여기에 부의라고 써있는 이 봉투인데, 아, 근데 문구점에 가면은, 음, 이중 속지로 되어 있는 이 봉투를, 어, 아직도 팔고 있더라고요. 현재 뭐 이중 봉투를 쓰지 않는다고 해서 예의에 어긋나는 거는, 어, 절대 아니죠. 아, 상가에 더 중요한 것은 뭐 금액이 아니겠습니까? 봉투보다는 돈을 더 많이 갖고 오는 사람이, 어, 더 반갑겠죠. 이건 농담입니다. 어, 오시는 것만 해도 매우 고맙겠죠. 슬픔에 빠져 경황이 없는 유족에게 경제적 도움을 주고 이렇게 같이 슬퍼하는 우리나라의, 어, 부조, 부의금 문화에 대해서, 부의금의 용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